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태유티비 태유입니다.
네, <laughs> 태유티비도 있고요. 태아도 같이 하는 거예요.
네.
책 한번 읽어볼게요. 오늘 읽을 책은 네, 꼬물꼬물 달팽이에요.
달팽이, 달팽이.
어, 태아가, 책은 태아가 넘기게 해주자.
아,
우리 태유가 말하고, 알았죠?
형아가 넘길 거야.
어, 형 한 번, 그래, 한 번만 넘겨.
어,
형 한 번만 넘기게 해주자. 꼬물꼬물 달팽이에요. 자, 볼게요. 빗방울이 두둑두둑 온 세상이 촉촉해지면 달팽이는 신이 나요. 달팽이는 배는 다리, 배다리로 줄기 위를 살살 걸어요. 이거 누구라고요?
통고.
달팽이. 태유가 말해줘야지. 뭐예요?
달팽이.
달팽이. 어, 뾰족한 곳을 매끄럽게 기어가요. 몸에 끈끈한 물이 있어서 아프지 않아요. <gasps> 이거 보니까 자도 있어요. 한 이 센티미터 좀 넘겠는데? 눈은 어디에 있을까요?
요리.
맞아요. 바로 거기 더듬이 끝에 눈이 있어요. 야금야금 이파리를 갉아먹어요. 입은 작은 더듬이 밑에 있어요. 히히. 달팽이 똥이에요. 보라색 똥, 주황색 똥, 먹이 색깔과 같은 똥, 똥의 색깔이 나와요. 끝. 안녕히 계세요.
안녕.